안녕하세요. 투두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드라이기입니다. 드라이기 하면 저희 생활에서 필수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맨날 아침에 드라이기 쓰시죠? 저는 엄청 오래되고 투박한 드라이기를 지금 쓰고 있었습니다. 이게 미용실에서 사용하는 좀 강력한 드라이기를 제가 집에서 쓰고 있는데 기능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차가운 바람, 따뜻한데 약한 바람, 뜨거운데 강한 바람. 그래서 아침에 강하게 빠르게 말려야 될 때는 센 바람으로 드라이를 했어요. 제 두피가 남아나지 않더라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드라이기입니다. 이 제품을 처음에 개봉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작을 수가 있지? 진짜 작고 너무 예뻐요. 기능도 디자인도 모두 투박한 드라이기는 이제 버리고 저는 이제 이걸로 갈아탔습니다. 일단 외관적인 디자인만 봐도 all white에 지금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바람이 나오는 입구가 자석식으로 탈부착이 돼요. 그리고 이 뒤쪽은 필터가 있는 부분인데 얘도 똑 떼져요. 이렇게 바람이 들어와서 바람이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먼지가 항상 여기에 쌓일 거예요. 그래서 필터 청소 기능도 있습니다. 이 드라이기는. 제가 매일매일 일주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드라이기를 써보니까 좋은 점이 있었어요. 일단 풍속 조절 3단계, 온도 조절 7단계. 풍속이랑 온도 조절이 따로 조절이 된다는 게 진짜 강점이에요. 저 아까 이 둔탁한 이 드라이기는 약한 바람일 때도 뜨거운 바람, 센 바람일 때도 뜨거운 바람. 기능이 단순했다면 이 제품은 풍속 1단계에 내가 쓰고 싶은 온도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온도는 50도에서 120도까지 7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많은 기능들은 이 LCD 화면을 통해서 쉽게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파마를 거의 안 하고 염색도 거의 안 하는데도 이 머릿결이 상하는 게 다 드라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너무 강한 열로 머리를 말리게 되면 머리가 금방 푸석푸석해지고 금방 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은 낮은 온도로 강한 바람을 설정할 수 있어서 머리 상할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이걸로 80도 정도의 제일 강한 바람으로 말리면 아침에 금방 말리고 나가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머리가 촉촉하게 말려요. 이게 촉촉하게 말린다라는 게 설명이 잘 안 되는데 진짜 촉촉하게 말려요. 푸석하게 말리는 게 아니고 촉촉. 클리닝 모드가 있습니다. 클리닝 모드. 지금 저는 층이 되게 많이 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인데 헤어 오일을 바르거나 에센스를 발라줘야지만 머리가 좀 차분하게 보여요. 클리닝 모드를 사용해서 흡수를 돕는 그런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이온 케어 모드가 항상 포함이 되어 있는데 특히나 머리숱이 많거나 머리가 길거나 그러면 머리들끼리 엉켜서 정전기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음이온 케어로 그 정전기를 예방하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진짜 촉촉한 그런 바람으로 촉촉하게 말려요. 일단 기능이 많은 만큼 한눈에 기능을 볼 수 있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LCD 화면이 있는 거고 LCD 화면에서 모든 걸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전원을 키면 바람 소리 때문에 시끄러우니까 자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전원 버튼 여기 있고 이걸로 냉풍, 온풍, 그리고 냉풍, 온풍을 이렇게 순환하는 그런 모드도 있고 자, 제가 지금 이 제품의 모든 기능을 다 한 번씩 해봤는데 정말 다양합니다. 그리고 화면으로 LCD 화면이 있기 때문에 기능이 많아도 쉽게 쓸 수가 있어요. 디자인도 예쁜 드라이기로 삶의 질을 올려보세요. 진짜 매일 쓰는 물건인 만큼 좋은 걸 써야 된다는 걸 이번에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도 기분 좋은 드라이 한번 해보세요.